어떤 느낌이야?
뭐야?
어, 얘기를 해봐.
뭐야?
어.
말 이래저래 왜?
어떻게 말해야 되지?
아, 뭐 지루해, 뭐 어때?
지뢰 재미없어?
솔직하게 해도 돼.
너무 솔직하게 그래요?
어차피 유튜브니까.
아, 수 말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뭐 얘 또 싫으면 자를 수도 있어.
맞아.
그냥 말해봐.
그러니까 살짝 수업할 때 그게 있어요. 이걸 못 알아들으면 살짝 깔본 점이 좀 있긴 해요.
아, 깔본다.
아, 깔본다.
이걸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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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걸 못해? 씨발 이거 쉽잖아.
아, 욕을 섞으면서 얘기해?
어려운 거 아니잖아. 아,
욕은 안 한 거 같은데?
욕은 디폴트 값이에요.
아, 욕을 했어?
아, 그러니까 많이 한다? <laughs> 야, 왜 둘이 야, 둘이 무슨 동상이몽이야.
얘한테는 했어요.
어?
어우 진짜
아, 예, 인정, 인정. 아, 이거 맞아.
욕을 얘는 엄청 많이 했다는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존나 팩트를 말해드릴게요.
정확하게 팩트를 얘기해봐.
이론을 하나 딱 알려줘요.
어,
문제를 풀기 시켜요.
어,
씨발 이거 이론 쉽잖아.
어. 아, 저 똑같이 하는 거야?
왜 못해? 예, 안 겪었어요.
과장 안 섞고 하는 거지? 어.
아니 씨발 넌 이걸 왜 못해?
음.
아 진짜 씨발 왜 이러지? 하면서 뭔가 안 되는 거 싶으면 문장 하나 욕 하나 무조건 들어가 있어요.
야, 웅디야. 음. 아, 문장 하나에 욕이 하나씩 들어가 있다고?
문장 하나에 욕이 하나씩 들어있다고?
그래서 살짝 사람이 불리할 때는 원래 기억 안 나거든요.
음.
그래요.
나도 그런 얘기는 들었어. 끼남이 수업할 때 욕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 근데 문장 하나마다 욕을 했는지 몰랐고, 근데 웅기가 그건 알아야 된다. 선생님은 알지. 원래 평상시에 욕을 아예 안 하잖아.
알죠.
그러다가 재미를 위해서만 욕을 하잖아. 재미를 위해서 욕을 하잖아. 근데 얘는 반대야. 우리 이런 거 유튜브 찍거나 이런 거 욕 섞잖아, 일부러. 근데 얘는 여기서 욕을 안 해.
욕을 안 섞죠.
근데 너네한테 욕을 하는 거야.
그건 아니야.
<laughs>
할 때 찐텐이에요 항상.
그걸 한번 얘기해봐. 그것도 영상 하나, 야, 너가 만약 이 영상 남기면은 네가 이제 한 단계 발전하는 거다.
아, 근데 이게 찐텐으로 한 게, 아니, 말 그대로 그거죠.
어, 어,
제가 앞에 말했던 거하고 비슷한 게
어.
답답하니까. 그때 당시에 그리고 이제 웅디를 거의 두 번, 세 번째인가?
아, 그래, 다, 어, 어, 어,
세 번째 이제 그때 당시에 좀 미숙해가지고 얘도 이제 좀 솔직히 웅디도 좀 만만해 보이니까 어떻게든 제가 이끌려고 했죠, 당연히.
누가, 어.
솔직히 그냥 내가 좀 더 위협적으로 말하면은 좀 따라가겠지 하면서 저도 그냥 그러면서 이제 욕을 해야겠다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욕이 튀어나온 거죠.
아, 그러니까,
원래 제가 욕을 많이 한 사람이어가지고 얘들이랑 친한 사람들이랑 얘기를 했을 때, 그리고 얘는 솔직히 말해서 좀 만만했으니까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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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좀 욕을 섞어서 말하면 얘가 따를 줄 알았죠. 근데 또 그것도 실패했죠.
음.
존나 팩트가 딱 그게 있어요.
욕을 하는 사람의 딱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약간 포스가 좀 있으면 욕을 해도 뭔가 좀 쫄면서 들어가거든요.
위협적이지 않았다는 거야?
욕을 하는데 포스가 없으니까 그냥 정말 친구가 욕하는 느낌?
근데 포스가 없다는 뜻이 유튜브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면은 그냥 유튜브가 없더라도 너가 봤을 때 그냥 사람 자체가 포스가 떨어진다는 거지?
그냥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그냥 사람 자체가 그냥
아니야, 그건 그냥 네가 자주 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맨 처음엔 쫄았던데.
아, 하거나 애초에 그냥
아, 쫄은 척을 했다고? <laughs> 아, 씨.
좀 가운 살려드려야죠.
그런가?
그래도 명색 이거 숭실대 들어갔는데 가운 살려드려야죠.
어, 아, 그래.
어, 어.
분위기 자체가 딱 처음 봤을 때 세 보일 것 같진 않았어요. 그냥.
작으니까 좀. 그러니까 너랑 학원 선생님들이랑은 큰 차이가 없잖아, 얘가.
그래서 어,
특별하게. 이전에 선생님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다른 학원 다녔을 때. 그때는 끼남이랑 비교했으면 어때?
나랑 비슷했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쌤마다 못하죠.
아, 얘보단 포스가 높았어?
나보다 높았어?
포스가 있어요.
왜?
아,
애초에 다른 학원 자체들은 애들 길을 그냥 다 죽여놓고 들어간 경우도 있잖아요.
어, 어,
음.
간 학원들이 다 그랬어요.
아, 어,
음.
근데 거기서 있다가 여기를 왔는데
음.
분위기가 다르긴 하지.
분위기가 달라. 사람이 뭐 존나 훈해 보여요.
끼남이?
원래 같았으면 존나 그냥 깔고 들어갔어야 했는데 그걸 안 하고 착해 보이고 좀 동글동글해 보이고.
어, 어, 어,
음. 근데 욕을 하니까 이상했다.
근데 욕을 하니까 아 씨발 뭐지?
어, 어,
<laughs> 진짜
씨발, 겉모습이 일치하지 않았다는 거네. 음.
아, 분명 씨발 내가 알던 거랑 다른데 하면서 욕은 하는데 여기서 뭐라면 뭔가 좀 그렇잖아요.
어, 어, 어,
뭔가 딱 첫 만남인데 욕을 하면은 그 대화가 좀 그렇잖아요.
어, 그렇지. 어, 어, 어,
선생인데 아 씨발 그렇구나 하고 그냥 좀 기분 살려주고 그러고 그냥 들어갔던 거죠.
어, 어, 어,
음. 그런 거는 처음 알았네.
어,
저 말해서 말을 안 했으니까. 서울대를 나오던 어디를 나오던 일단은 어디를 학교를 어디를 나왔던 일단 그걸 다 체면을 버리고 돈 앞에서 일단 전부 다 평등해요. 어차피
맞아, 맞아. 어,
서울대 나와서 저기 상하차 끼고 있는데
음. 아, 그래? 너가 아는 사람 중에 상하차 뛰는 사람이 있어?
아, 그래?
서울대 상하차 많이 끼잖아요.
아, 어.
음대 가서 악기값 벌라고 상하차 끼고 현장일 끼고 다 많이 하잖아요.
아, 너가 아는 사람이 있어?
인터넷 보면 다 많잖아요.
아, 인터넷에.
아, 인터넷 보면.
어.
다 많잖아요.
도로가 출처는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돼.
아, 근데, 아,
왜냐면, 끼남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네.
출처가 없는 걸 얘기해. 정확하게 안 하면, 이게 또 유튜브는 기록에 남으니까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아. 어.
그래서 일단 주변 인터넷만 봐도 일단 다 뻔히 나오잖아요, 현실이.
음, 음, 음,
일단 체면 좀 버리고 돈 앞에는 일단 전부 다 평등한 게.
음. 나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자꾸 내가 한 개는 갖고 있다고 생각하잖아, 네가.
그래서 오히려 더 자존심을 세우는 것 같아.
어. 근데 웅기는 그걸 생각한 것 같아. 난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뭔가 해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자꾸 발전을 하는 거지. 어, 나는 맨 밑바닥부터 시작하니까 발전을 하는 거야. 경험이 쌓이는 거지. 체면 그딴 거 필요 없으니까.
저도 체면 챙겼으면 전단지 같은 거 안 돌렸죠.
너는 돌려야지, 임마.
전단지 말고 아니죠.
야, 너는 20살인데, 21살인데 돌려야지, 임마.
저기 쿠팡 같은 거. 매번 교류를 꼭 항상 하던 사람이랑 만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거 말고 좀 새로운 사람이랑 몰랐던 사람이든지 그 교류라는 게 되게 좀 많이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니네랑 이제 안 하잖아. 그러니까 아예 안 해. 아예 안 해, <laughs> 교류를.
딱 주변 사람 빼면 그냥
뭐 그 주변 애들도 그 얘 친구 중에서 약간 뚱뚱한 친구랑 마른 친구 있거든? 걔네도 얘랑 똑같아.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둘이 만나면 웹툰만 보는 애들이야. 둘이 만났잖아. 2시간 동안 웹툰 보다 집에 가.
모르는 사람이랑 딱 말을 해보라 하잖아요.
어.
프리스킹 해보라 하면 그냥 바로 그냥 벙어리 될 것 같아요. 어떻게든 뭔가 이끌어내서 뭐라도
그 내가 하고 싶은 게 멤버십 얘가 들어서 그 멤버십 사람들 얘 혼자 만나봤으면 좋겠는 거야. 그 사람들이 돈을 냈으니까 훈수질해도 상관없어, 그 사람들은. 어.
정당한 대가를 지불한 거니까.
그러니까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으니까 그 사람들은 얘한테 훈수질을 해도 돼. 근데 뭐 댓글로 뭐 아무것도 안 하는 놈들이 그렇게 하는 건 안 되고, 어.
참.
이것도 우리가 지금 얘기하잖아. 너랑 나랑 얘기하잖아.
심지어 못 끼어들고 있는 거 보면은
어.
근데 이건 못 끼어드는 게 아니라
안 끼어든 거죠. 못 하는 거죠.
못 끼어드는 것도 맞는데 그 타이밍을 못 보는 거예요.
노력을 안 한다?
노력도 안 하고 친구들이랑 보면은 항상 그냥 웹툰 보고 핸드폰 보고 끝난다 했잖아요.
아, 어,
근데 애들이랑 대화하면 중간에 끼어들 일도 많이 생기고 또 뭐 떠들고 많이 생기잖아요.
어, 그렇지. 어, 음, 맞아. 얘도 옛날 타이밍 못 봤어. 얘 그래가지고 맨날 얘도 그냥 핸드폰 본 거야.
그쵸?
지금 쭉쭉 들어오잖아.
근데
어,
잘 이제 끼어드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낯선 사람이랑 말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이라도 그냥 끼어들거나 공감하는 타이밍을 그냥 그것만 좀 맞춰주면
어. 뭐 이래도 얘를 아냐? 모르잖아.
그죠? 잘 모르죠.
근데 이렇게 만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그냥 어떻게든 그죠.
걔들한테 끼어들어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 근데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 가잖아. 그냥 유튜브 재료로만 쓰는 거야, 우리를.
솔직히 그냥 공감해라는 거 바라지도 않아요.
어,
아니, 난 공감하기엔 너무 빨라요.
그 타이밍 맞게 말을 끼어들어라.
어. 그냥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야, 너한테 사람들이.
맞아.
그러니까,
그냥 저거 그냥 공감하는 척이라도 해라.
어.
어느 정도 타이밍에 끼어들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잘 안 되겠으면 칭찬이라도 하는 거야.
타이밍이라도 좀 봐라.
어, 웅디 오랜만에 만났잖아. 그러면 그냥 만나자마자 바로 칭찬해야지.
맞아.
어.
또 영혼 없이 칭찬한다는 말을 또 들을까봐 이게 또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니, 영혼이 없어도 상관이 없지. 야, 영혼 없다고 기분 나쁘냐?
아니죠.
내가 오랜만에, 야, 웅디 오랜만에 하자 잘생겨졌다? 이러면은 기분 나쁘 싫어.
아니, 좋죠.
어, 내가 이걸 뭐, 내가 이거 지금 뭐, 영혼 없이 해야지 괜찮아.
감사한 거죠. 칭찬해 주시니까. 응, 감사하죠.
기분 좋잖아.
그래요.
뭐, 나쁜 말은 쉽게 쉽게 하면서 좋은 말을 아예 안 해.
일단 이게 문제예요.
어,
좋은 말 해야 될 때 뭔가 감정이 있어야 되고 영혼이 담겨 있어.
어,
일단 이것부터가 문제예요.
어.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해야지. 좋은 말은 감정이 없어도 할 수 있어야 돼. 자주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얘는 나쁜 말은 감정 없이도 해. 그냥 막 하거든.
그냥 생각이 없이 그냥 나오는 거죠.
어, 막 나와. 너한테도, 그럼 얘 미워한 거 아닌데 욕한 거잖아.
아,
그냥 욕한 거잖아. 그거는 오히려 감정 있을 때만 욕을 해야지. 욕할 때는. 사람한테 얘가 마음에 안 들어. 그때만 욕을 해야지. 태용이가 잘못했어. 그러면 그때 욕할 수 있어. 네가 감정이 들어가니까. 좋은 말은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지나가는지 이제 말해주는
지나가듯이 해야지. 오랜만에 전화 올 때마다 첫 시작이 무조건 칭찬부터 시작이야.
네, 맞아요.
야, 태용아. 이러면서 바로 오갔잖아.
아, 그쵸.
어. 또 나는 일단 처음에 얘기할 때도 태용아 이러지도 않아. 야, 태용아, 웬일이야. 바로, 야, 씨. 뭐 이렇게 하면은 얘도, 야, 쌤이 그 기대하는 그 의성어가 있잖아.
리액션
그죠.
그럼 얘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간다고. 아, 쌤 날 반기는구나. 오랜만에 전화하면 어른이기 때문에 긴장이 된다고.
눈치가
근데 진짜로 어쩔 수
어,
이제 좀
없어요.
어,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눈치 보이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어. 근데 아무리 친해도, 아니, 아무리 친해도 받아주는 게 아니라 얘랑 나랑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
뭐 상대방이 받아주는 거에 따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나한테 얘기할 때 긴장을 한다고. 아무리 친해도 내가 뭐 친하잖아.
맞죠.
웅기랑 나랑. 근데 쌤 혹시 바쁘면 또 어떡하지? 뭐 이런 것도 걱정되고. 근데 전화했는데 내가, 야, 씨, 웅기야.
그러니까 받아주는 게 갑자기 좋아지면
오랜만에, 어, 어. 얘가 거기서 바로 입꼬리가 올라오는 거야. 아, 쌤, 또 설날이라 연락 드렸죠. 딱 이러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때 내가, 야, 씨, 오늘 안 그래도 끼남 만나는데 이러니까 바로 얘가, 어, 그래요? 이러면 대화가 되잖아. 그럼 얘가 불편한 게 없잖아, 얘기할 때. 근데 너는 전화하면, 왜, 웅디? 그럼 왜? 이래버리면 얘는, 왜? 아, 씨, 당연히 씨발 설날 인사 전화한 건데 왜라고 해버리니까 얘 입장에서는 어, 아니면 안 반기나?
뭐, 바쁜가 하면서 그냥 생각이 다 들죠.
이런 느낌도 있고 뭐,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든다고.
전화를 괜히 했나. 안 풀어주니까라고 말을 했잖아요.
어,
일단 이것부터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안 풀어준다잖아요.
어, 어,
본인이 풀 생각은 안 하는 거예요.
어.
뭐지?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갖는 거지. 풀어줘야 된다고 하니까.
근데
그러니까 애초에.
예?
내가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끼남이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 조언을 들을 때는 기본적으로 조금 깔보는 게 있어요.
알고 게 있나요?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러면서 쳐다보잖아, 네가.
아, 제가 바로 이해 못하니까 이제
어, 이게 뭔 소리야? 이러면서 쳐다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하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
오랜만에 찾아온 졸업생이잖아.
제가 열심히 얘기를 해주는 건데 이런 식으로 태도를 보이면 짜증이 날 테니까.
그렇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악플을 쓴 사람도 그 처음에 그 악플이 아니었어, 처음에는. 그냥 꼰대였지.
그게 꼰대였죠.
그냥 꼰대였는데 너가 그걸 악플로 만들어버린 거야. 그 아저씨한테도 좋게 좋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그 사람도 당연히 꼰대고 유연한 사람이 아니지. 그런 사람한테 네가 더 유연하게 얘기해서 그 사람을 교화시킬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제 방식이 나쁘게 만들어 버린 거죠.
음, 그렇지.
집에만 꼬라박히지 말고 밖에 좀 나가서 사람 좀 만나고 대화,
<laughs> 어,
좀 이제 소셜 좀 해라.
그쵸. 소셜 좀 해라. 대화 좀 많이 해보고 사람도 많이 만나고 그러면 일단 대화는 일단 기본적으로 될 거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어.
그러니까 일단 그것부터 하면은
뭐 그래야 돼. 그래야지 거기서부터 이제 공감을 좀 키우고 이제 리액션도 잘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
아까보다는 표정이 좋아졌거든? 아까는 너가 <coughs> 비웃는 표정이었어.
아,
근데 지금은 좋아. 요 정도로 하면 돼. 자꾸 얘랑 얘기하다가 못 알아들을 때 나를 보지 마.
음.
또 나한테 의존하는 거거든, 그게.
아, 그러면 그게 또 문제가 돼.
나보고 통역을 해달라는 거야, 네가.
밖에 나가서 소셜 네트워크 좀 하고 일단 사람들이 말할 때 끼어드는 타이밍보다 일단 공감을 어떻게 보면 좀 더 잘할 줄 알아야 돼요. 솔직히 아무리 잘 끼어들어도 공감 못하면은 대화에 못 쓰잖아요.
일단은 공감하는 게 좋다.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일단은 그런 리액션?
그러니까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상관이 없어요. 일단 그 분위기라는 게 일단 중요하긴 해요. 거기서 공감을 하면서 끼어드는 타이밍도 나중 일이고 분위기를 일단 파악을 하면서 어떻게 공감을 해야 될지 뭐 웃기면은 웃고 좀 화낼 만 있으면 같이 좀 화도 좀 내주고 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죠.
분위기를 타는 거. 음. 그러니까
항상 뭐 웃으면서 또 핸드폰만 보지 말고
일단 흐름을, 그러니까 흐름을 잘 타야 된다는 거구나. 딴짓 하지 말고. 그래야지 사람도 이제 좀 신이 나가지고 호응을 다 이제 같이 해주고 그러니까.
어 눈치를 보라는 거죠, 한마디로.
어디 눈치를? 그러니까 대화하는 사람?
대화의 맥락에 대한 눈치를 보라는 거죠. 지금도 이해를 못하고 있잖아요.
어, 맞아. 근데 이제 잘 공감한 거 아니었어, 이제는? 방어보다 낫지 않았어?
어우, 주야.
어.
지가 말하는 거 문맥에 대한 이해를 못 하잖아요, 지금.
아니, 그냥 어쨌든 잘 공감을 해주라는 얘기 아니야.
그렇죠?
어떤 뭐, 내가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일단 원초적인, 일단 쌤은 공감에 대한 것만 일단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지금. 일단 들어보면 공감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상대방이 말하는 그 문장 있죠. 그걸 좀 알아들어야 돼요. 핵심이 뭔지를.
아, 해석을 잘하라는 거 아니야, 사람 말을.
그죠?
해석을 잘하라고.
해석을 좀 잘해야죠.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 그거에 대한 공감을 해주고 리액션도 해줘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예, 그죠? 예, 그죠, 그죠.
근데 너는 지금 해석을 못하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죠. 이제 해석 좀 잘하시네.
그래, 이해했어.
예. 그 해석을 좀만 더 잘해봐요.
좀 나았어. 아까보다는. 왜냐면 너는 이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날 보거든.
아,
나보고 도와달라고 날 보는 거란 말이야. 어.
그래서 일단 태도가 문제다 라고 할 수 있죠.
네. 태도가 문제고 좀 해석 좀 잘해. 태도가 조금 잘 안 되어 있고 사람의 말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공감도 제대로 못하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나는 왜 왔는가 라고 이제 시간 낭비가 좀 된다는 얘기.
그죠?
그러니까 시선 처리, 그리고 표정, 그리고 하는 몸짓 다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야. 처음에야 익숙하지 않으니까 어렵겠지. 그러니까 의도적으로라도 해야 되겠지. 지금은 자연스럽지 못하겠지.
네. 하지만 그걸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줬어야 되는 건데
어. 쌤 얘기할 때 봐봐. 항상 손이 가만히 있냐?
안 되죠.
손이 어? 안 돼 있다고?
이게 뭔가 이제 아 이게 막 표현하죠.
<laughs> 손이 가만히 있진 않잖아.
가만히 있지 않고.
너 얘기하면 자기들끼리 얘기하잖아, 항상.
맞죠. 집중을 못하죠.
지금 그나마 태용이가 네 얘기 잘 들어주는 거지.
맞죠. 잘 들어주고 있는 거죠, 태웅이.
어, 어. 그마저도 너는 그 집중하는 애들한테, 어,
또 그만큼도 더 집중을 안 해주는
아니, 편하니까 걔네들한테 나쁘게 얘기해, 네가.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어, 그 편한 사람을 더 깎아내리니까 너 자신이 이제 찐따 컨셉을 버리기로 했으면 찐따 같지 않게 행동을 해야 돼.
더 깎아내리는 거니까.
지금 얼굴도 잘 나오게 해야 되고. 야, 아니, 오히려 내가 얘 얼굴 잘 나오게 하는 거를 내가 신경 쓴다니까? 지는 아무개나 나와도 상관 안 해.
문제인데요, 그건?
아, 이건 나중에, 그러니까, 이것도 미루는 게 문제죠, 미루는 게.
그러니까, 이래. 이래. 아, 나중에 뽀샵하면 돼요. 이런 식이야.
나중에 포샵하고 나중에 편집하고 언제까지 미룰 건데요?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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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 군대 갔다 와도 똑같을 거야. <laughs> 소나무잖아.
아,
그건 진짜로 뺀 거고.
얘 군대 여름에 간대. 올해 여름에. 어. 갔다 와도 똑같을 거니까, 어.
나와도 똑같으면 좀 문제인데요, 그건 좀?
동안 배웠던 친구잖아요, 웅디가.
그렇지. 너한테 3년을 배운 사람이 어디 있냐, 세상에.
그래서 제 못 볼 것도 가장 많이 봤는데, 제가 욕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거에서 끝까지 이제 참아주고, 같이 잘 놀면서 이제 고3까지 보내준 게 굉장히 좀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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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야, 나한테 말하면 안 되지. 그것도 직접 보고. 이런 것도 연습이래.
예, 아유, 민망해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게.
그게 문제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아,
아, 진짜 이 마지막까지 또 까야 돼.
그러니까,
멀었네, 아.
<laughs> 야.
아, 고맙다.
그리고 이럴 때도 내가 다른 방법 고맙다 하면서, 야, 태웅아, 고맙다 하면서 이렇게 이런 것도 하고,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제스처 느낌 살짝 해주면 받아주잖아요, 그냥.
어, 뭐, 그렇지. 이런 것도 하고, 어, 그렇지. 다 받아줘, 사람들은.
아, 좀, 아,
안 하니까 안 받아주는 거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이것도 결국 체면이니까요. 또 안 받아줄까봐 안 하는 거고요.
에이, 무슨, 그건 아니잖아.
아, 그냥,
그건 아니잖아. 솔직히 그것도.
그건 너무 저를 개새끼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거짓말이잖아, 지금. 어, 안 받아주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봤을 때 그냥 창피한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게 창피하니까 그런 거죠.
창피하니까 그런 건데.
아.